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여러분? 자, 이른 아침에 또 우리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오늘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는 예수님의 말씀, 그걸 바라봄의 법칙 믿음에서 구원받는 우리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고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겠다 하신 성경 중에 성경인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새롭게 우리가 복음에 헌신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만나는 하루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매일 만나야죠. 예수님은 매일 만나야 돼요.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 드릴 때 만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매일 복음이고. 자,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부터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 한 4절까지만 할까요? 어쩌면은 그 중간에도 쓸 수 있지만 다시 한번 읽을게요. 여러분 한번 묵상해 보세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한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8절까지 한번 가봅시다. 그래서 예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시죠. 지금 니고데모스의 그 대화 중에 너는 어떻게 이스라엘의 레바이면서 이것도 모르냐. 하늘에서 온 자만이 이러한 비밀을 얘기한다 하면서 우리 니고데모스가 아주 잘 그죠? 어느 말씀이죠? 우리 저 모세에 대한 이야기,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오경, 여호수아까지 달달 외던, 아 있잖아, 민수기 21장 4절 9절 말씀. 그러면서 모세가 광야에서 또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불평하고 아이고 하나님 못 살겠다 꾀꼬리 하도 하도 막말로 그냥 막 하니까 하나님이 그냥 불뱀을 보내죠. <laughs> 불뱀. 그러니까 그 근처에 있는 상황. 불뱀, 사막에서 불뱀이란 건 계속해서 그들을 물어 죽일 수 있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 돼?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신 거죠. 불기둥, 구름기둥. 불뱀이 샥 오는데 확 하나님의 임재 때문에 그냥 풀어준 거예요. 일부러 불뱀을 갖다가 막 몰아다가 한 게 아니라 그냥 그 상황에서 당연히 일어나야 될 일을 막아주고 계신 것을 손을 띈 거란 말이죠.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떤 겁니까, 여러분? 여러분, 바이러스가 없습니까? 그죠? 없어요? 아니죠. 네. 바이러스는요, 솔직히 빌 게이츠 얘기한 것이 야, 안 일어나는 게 더 이상해. <laughs> 팬데믹이. 너무나 세계는 네트워크가 돼 있고 막 다니고 병 막 뭐 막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때 아프리카에서 막 병이 퍼지기 시작할 때 어느 병이었어요? 그때 모든 사람이 뭐라 했냐면 그게 안 퍼지는 게 더 이상하다. 그죠? 지금은 막 바이러스가 뭐 델타, 램다 무슨 뭐 이제 델타, 램다, 오메가까지 올 것 같은데 지금 퍼지는 걸 가지고 이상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죠. 당연한 거죠, 퍼지는 건 바이러스가. 그죠? 감기가 쫙 퍼지잖아요. 플루가 쫙 퍼지잖아요. 몸살 감기 쫙 퍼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를 막고 있던 하나님의 손이 딱 하는 순간 불뱀들이 와서 크 물어가지고 막 죽어가는 거예요. 근데 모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세가 하도 중보하면서 살려주세요. 저놈들이 죄를 졌지만 다 죽이면 하나님 당신의 이름에 먹칠하지 않습니까? 아, 중보기도 끝내주죠. 그랬더니 어떻게 그래? 그러면 불뱀을 상징하는 놋뱀을 만들어서 나무 따기 해가지고 높이 뛰어. 왜? 쳐다봄의 법칙. 내가 다 지금 치유할 수 있어. Just like that. 그러나 나는 그들의 구원하는 그 프로세스에서 그들의 믿음을 보기를 원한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predestination과 free will의 combination. 내가 막 어떤 사람들은 내가 봤기 때문에 구원받았다. 아니죠. 네. 하나님이 놋뱀을 보라고 predestine 했기 때문에 내가 쳐다보는 순간 구원을 받는 거죠. 그러나 뭐를 우리에게 요구하세요? 믿음을 요구하세요. 믿음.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그것이 구원의 원리인 거야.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것을 받아들여 믿음으로 쳐다보면 구원을 얻는다. 그래서 믿음을 필요로 하는 거예요. 터무니없는 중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예수님이 너 이거 믿을래? 믿으면 구원 받는 거야.
성령님에 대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그 구원의 역사를 또 하면 symbolically 그 구리뱀 같이 쫙 올라가서 십자가를 의미하는 거죠. 제가 18살 때 성경 공부하다가 아, 그 구리뱀이 올라가는 것이 십자가랑 연결된다는 걸 혼자 깨닫고 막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요 인류 역사상 그거를 제가 처음으로 깨달은 적이었어요. 네. 꼴값이라는 거죠. 예, 모르니까. 어쨌든 뭐 그래도 저는 굉장히 sincere하게 이야, 예수님이 그 모세가 야 신명기에 올라가 뭐야 신명기가 아니죠. 민수기 21장에 올라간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랑 연결됐구나. 야, 내가 민수기를 혼자 공부하다가 이런 심오한 진리를 깨달은 사람이 전 인류에 몇 명이나 있을까 봤더니 이건 뭐 딱 깨달았더라고요. 18살 때 처음 깨닫구나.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올려 구원받는 것 같이 똑같은 거죠. 그래서 사실은 모든 그 의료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심볼이 이렇게 작대기 뭐야 구리뱀이 올라가는 거. 그죠? 근데 재미난 건 캄보디아 문화에는 정서에는 이게 어떻게 보면 뭐 그 사람들은 뭐 귀신 들려서 그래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좀 조금 너무 오버고 캄보디아 사람들은 이 뱀을 보면 마음에 안정이 온다는 거예요. 그 심리학 그 어떤 그 책을 제가 여러 번 읽다가 아이고 야 신기하다. 완전히 다른 거예요. 색깔도 그 스님들이 입는 옷이 노란 옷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 절의 백그라운드가 쫙 앵콜왓이 있고 그 노란 옷을 입은 스님이 탁 지나가는데 거기 뱀, 뭐 대가리가 6개는 코브라, 나가라고 그러거든요. 나가. 아, 이놈이 나가야 되는데 이 나가가 탁 있어. 이렇게. 근데 그 나가를 보면서 노란색을 보면서 딱 하면 마음의 평화가 슉 온대요. 근데 그걸 우리 어떤 면으로는 영적으로 막 귀신 들려서 그래 뭐 어쩌고 저쩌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반면에 또 정서적으로 그것이 문화라는 거죠. 문화로 정착을 한 거예요. 물론 그 전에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 얘기를 또 오해하시면 저는 지금 describe 하고 있는데 그래서 뭐 노란색 입고 우리가 설교해야 돼 또 그런 게 아니라 한 퍼스트 레벨에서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뱀, 구리뱀이 올라가는 거를 이 서구적인 입장에서는 막 역겨워하고 이 역겨운 걸 봐야 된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에겐 구원이었고 그들에겐 생명이었고 그래서 그들이 그걸 어떻게 들고 다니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구리를 만든 예수님의 십자가 들고 다니잖아요. 그러나 우상을 섬기지 말라기 때문에 개신교는 그것을 어느 정도 허락하지만 그것에 대한 어떤 거부 반응이 있습니다. 그럼 캐톨릭은 어떻습니까? 캐톨릭은 뭐 한번 가보셨어요, Rome? 네, 거기는 뭐 saint부터 saint 쫙 12명의 saint. 그 다음에 이제 마더 테리사부터 쫙 해가지고 이 statue, 그죠? Statue 조그만 것부터 큰 것부터 막 1,000만 원부터 100만 원부터 10억, 10불짜리부터 2불짜리까지 쫙 플라스틱 쫙 그거를 뭐 여기다 품고 다니고 여기다 들고 다니고 자기의 favorite saint, 나는 뭐 타마스가 좋아요. 아우 저도 뭐 하는데 제가 캐톨릭 저기 뭐야 어느 모임을 갔다가 어떤 분이 탁 오는데 캐톨릭 자기는 타마스가 좋다고. 저도 이렇게 믿음에 대한 그죠, 그 불신을 하는데 그래도 타마스는 끝까지 saint가 됐으니까 자기는 뭐 whatever the reason, 그 뭐 어쩐지는 모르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그것에 우리가 이해를 너무 one side로만 하지 마시라. 더 중요한 건 왜? 더 중요한 건 지금 이 뭐 광해 뱀이 뭐 그죠? 불뱀이 놋뱀이 중요한 게 아니라 믿음 그 principle에 의해서, 그죠? 예수를 믿는 자마다 어떻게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것을 기본으로 깔고 그 다음에 성경 중에 성경, 그죠? 복음 중에 다이아몬드인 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면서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첫째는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 우리는 구원을 받아야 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그 구원이 필요한 우리들에게 당신의 아들, 독생자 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여자든 남자건 이방이건 Jewish건 상관없이 저를 부자건 가난뱅이건 저를 어떻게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네, 여기 첫 번째 <laughs> 믿음 전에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셨다. 사랑하셨다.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써 있냐면요. 제가 뭐 이건 계속 오랫동안 연구한 거지만 아가페라는 단어에서 나오거든요. 여기 사랑에는 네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세 가지를 주로 얘기하죠. 아가페, unconditional love, phileo, 형제들을 사랑하고, 에로스, 이성적인 사랑. 근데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를 에로스 했다. 그러면 문제가 되죠. 그죠? 하나님이 우리를 필레오 했다. 그게 아니라 물론 필레오 하시는데 여기서 하나님이 구원을 위해서 하신 사랑은 뭐냐면 아가페인데 그 원어 아가페 root meaning에서 에가페센이라는 verb.
ἐγάπησεν이라는 건요, 헬라어는 다 달라요. 쓰임이. 근데 이것이 aorist, indicative, active, third person, singular. 야, 이게 한국말로 제가 모르겠는데 aorist라는 건 그릭만 갖고 있는 그 문법인데 이것은 단순 과거형. 그렇죠? aorist 단순 과거형. 했다, 안 했다. 근데 그것이 active, 지금 활용되고 있고 third person singular는 뭐야? 저분, 저 여자, 저 남자. 나, first person, second person, you, third person, 저분. 근데 이것이 singular라는 거예요. 한 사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한 사람을 위해 사랑하사. 그분, 그 여자. 그래서 예수님이 한 사람을 위해서 죽은 거지 인류를 위해서 죽은 것이 아니라. 그건 무슨 의미를 있습니까? 야, 예수님이 내가 인류의 유일한 인간이라도 그분이 나를 위해서 오셨구나. 할렐루야. 참 깊지 않습니까? 그죠? 그 사막에서 구리뱀이 쫙 올라갔을 때 그것을 바라보고 구원받은 자가, 야, 이렇게 다 구원받는 거는 아니야, 왜? 이렇게 보니까 자기는 믿음으로 바라보고 병이 났는데 옆에 보니까 아니 아파 죽겠는데 내가 불뱀한테 물려가지고 이씨, 보기도 징그럽고 이씨, 내가 저것만 봐도 짜증이 나는데 뭘 저걸 봐야 바라보면 구원받는다고 난리 법석이야 이 모세는. 그리고 죽어가는 사람이. 아, 구원은 철저하게 개인적인 거로. 내가 구원받았다고 내 새끼들이 구원받는 거 아니고, 내 아들이 구원받았다고 아버지가 구원받는 게 아니고, 내 아버지가 장로였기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고, 내 엄마가 권사였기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고, 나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너를 위해 사랑하사, 너만을 사랑하사, 네가 구원받는 걸 위해서 사랑하사, 마치 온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내가 개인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그분을 바라볼 때 구원을 받는다. 아멘이시죠? 네, 18절까지 가지 못했네요. <laughs> 내일 다시 16절을 좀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달고 오면 이 말씀, 구원의 진리를 좀 더 깊게 깨닫고 우리가 오늘 예수님을 만나고 오늘 믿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순종하는 우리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내일 봬요.